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으뜸 선생님 어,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북한 소식 들고 오시길 많이 기다렸는데요.
네.
예, 오늘은 어떤 소식 들고 오셨습니까?
네. 아, 네, 오늘은 북한 인구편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예.
네. 혹시 북한 인구가 어느 정도인지 혹시 아시나요?
어, 남한의 반 정도로 알고 있는데 남한 오천만이니까 이천오백만 정도 되지 않을까요?
어, 네, 이천십구 년 미국 통계국에서 발표한 이천십구 세계 인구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이천오백오십일만 삼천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예. 음, 네.
네, 그래서 인구 순위로 따지면 세계에서 오십이 위에 속하는데요.
네.
현재 일 위인 중국의 인구가 십사억 정도 되고요.
음,
그리고 한국은 이십팔 위로 오천백삼십만 명 정도의 인구가 있다고 조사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만약에 통일이 돼서 남북이 합치게 된다면 총 인구는 칠천육백팔십일만 명으로 훌쩍 올라가게 되는 셈이에요.
예.
네, 그래서 현재 독일이 팔천이백사십만 명으로 십구 위 정도 되는데요.
음,
통일 이후 한반도가 되면 이제 인구 수위 이십 위권에 진입해서 인구 강국이 될 수 있다고 전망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 북한의 인구에 대한 통계가 굉장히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어디서 그런 정보를 얻을 수 있나요?
네. 네. 어, 아무래도 좀 북한이라는 지역 자체가 쉽게 가볼 수 없는 곳이기도 하고 폐쇄적인 국가다 보니까 인구 통계와 같은 수치들을 정확하게 알기가 어려운데요.
예. 네.
북한은 그동안 인구 통계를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다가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에야 유엔 인구기금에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의 인구와 그 인구 관련 사회 지표 자료들을 제출했다고 합니다.
음. 예.
네, 그래서 이후에 유엔 인구기금의 도움을 받아서 두 차례의 인구 네, 센서스가 이루어졌는데요.
음. 센서스. 예. 예.
그 제일 차 인구 센서스는 천구백구십사 년 일월 삼일부터 십오일에 이르는 기간 동안 실시했고요.
예.
그리고 구십삼 년 인구를 이천백이십일만 삼천삼백칠십팔 명으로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제이 차 인구 센서스는 이천팔 년 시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실시했고요.
음.
이천팔 년 인구를 이천사백오만 이천이백삼십일 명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아, 이천팔 년도에 한 이천사백만 정도가 됐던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 근데 한편 좀 구십삼 년이나 그 이천팔 년 센서스 자료들을 기초로 이제 북한 인구를 추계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삼 년 총 인구는 이천사백오십사만 오천삼백사십이 명으로 추정된다고 봤고요.
예. 음. 음. 예.
근데 이제 제가 이번에 가져온 그 최근 이천십구 년 북한 인구 관련 자료는 미국 통계국에서 발표한 이천십구 세계 인구 현황 자료 내용이 바탕이라서 아무래도 좀 통계 기간에 따라 수치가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음. 예, 그렇군요.
그럼 아무래도 이제 북한 도시 가운데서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는 뭐 수도인 평양이겠죠? 음.
네, 그 평양 직할시, 남포특별시, 함흥시, 청진시 순으로 인구가 많다고 하는데요.
예,
그 지역별 인구 분포를 살펴보면 평양시 및 평양 남북도의 전체 인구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거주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서부 지역의 인구 집중도가 가장 높고, 네, 그리고 북부 내륙 지방인 자강도, 양강도에는 십일 점 구 퍼센트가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에, 예, 예,
네, 그래서 북한의 인구를 도시와 농촌으로 나눠보면 총 인구의 육십일 퍼센트 정도가 도시 지역에 집중돼서 농촌 지역의 노동력 부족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아, 북한에서도 도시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계신 거군요. 그러니까 예, 한국이 지금 출산율 저하가 심각한데 북한의 인구 증가율은 좀 어느 정도 수준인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어, 북한의 인구 증가율을 보면 이제 육십 년대에는 삼 점 공팔의 높은 수준을 유지하다가 그 칠십 년대부터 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팔십 년대에는 일 점 육 퍼센트, 그리고 구십육, 아, 구십 년대에는 구십 년대 이후에는 이제 일 점 영이 퍼센트로 점차 낮아져서 이천구 년부터는 영 점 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다고 해요.
예. 음, 음, 아, 예. 아, 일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거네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미국 통계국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북한의 가임 여성 한 명당 출산율은 일 점 구 명이라고 하고 인구 대비 출산율은 천 명당 열다섯 명으로 집계되었다고 하는데요.
음, 예. 음, 예.
어, 이러한 출산율 저하의 이유는 지난 육십 년대 사회주의 공업화 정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부족한 노동력을 여성 인력으로 보충하기 위해 좀 팔십 년대까지 출산 제한 정책을 추진한 데에서 기인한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해요.
음, 예. 음, 예.
특히 구십 년대 중반 이후부터 인구 증가율이 둔화되고 있는 것은 극심한 경제난의 영향으로 여성의 출산 기피와 영아 사망률 증가가 큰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 북한도 출산율 감소가 사실 문제가 되고 있는 셈인데, 그러면 어, 출산율 높이기 위한 정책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어, 지금 우리나라도 좀 출산율 저하 때문에 계속 다산 정책을 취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것처럼 북한도 이런 출산율 저하에 따라서 적극적인 다산 정책을 취하고 있는데요.
예,
구십육 년에는 산아 제한 규정을 변경해서 일단 출산을 장려하고 있고 또 다산 여성들과 유아들에 대해 국가에서 혜택을 제공하고 낙타, 낙태 수술을 금지하고 있다고 해요.
예, 음, 예.
그리고 또 이제 구십팔 년도에는 삼십칠 년 만에 제이 차 전국 어머니 대회를 개최해서 다산 운동을 독려했다고 합니다.
아, 아, 어머니 대회를 통해서요.
네.
예. 그러면 그 북한 주민들의 기대, 평균 기대 수명, 이게 어느 정도 된다고 봐야 되나요? 네.
어, 북한의 주민들의 평균 수명은 구십팔 년도에는 칠십사 점 오 세, 그리고 구십구 년도에는 육십육 점 팔 세로 발표를 하였는데요.
예. 음, 예.
이런 평균 수명이 짧아진 이유는 식량난으로 인해서 영아 사망률이 증가했고 또 아사자 발생했고 또 이제 보건 의료시설의 미비 등 열악한 사회 문제적 환경에서 비롯된 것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최근 미국 통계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 북한 주민의 평균 기대 수명은 칠십일 세고 사망률은 천 명당 구 명, 아홉 명이라고 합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올해 한국 주민들의 평균 기대 수명이 팔십삼 세로 조사되었는데 약 십이 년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아, 평균 수명은 좀 차이가 좀 나는 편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 오늘 북한 인구에 대해서 잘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음.